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청취자분과 함께 좀 깊이 들여다볼 자료가 하나 있는데요.
네, 반갑습니다.
바로 태산VISA행정사사무소에서 정리한 자료입니다. 만 65세 이상 재외동포분들의 한국 국적 회복, 그러니까 이중국적 취득에 대한 내용이에요.
아, 요즘 이 주제에 관심 있는 분들 정말 많으시죠?
맞아요. 특히 은퇴 후에 한국에서의 삶을 생각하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은 다들 고민해 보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의 오늘 임무는 이 자료에 나온 top 5 혜택이 과연 어떤 건지, 이게 그냥 여권 하나 더 생기는 것 이상의 어떤 의미가 있는지 한번 제대로 뜯어보는 겁니다.
네, 오늘 살펴볼 자료는 왜 다시 한국 국적을 가져야 하는가? 이 질문에 대해서 아주 현실적인 답을 주고 있거든요.
아, 현실적인 답변이요?
네, 뭐 감성적으로 고국에 돌아온다 이런 걸 넘어서요. 법적으로 또 경제적으로 실제 삶을 어떻게 바꿀 수 있는지에 초점을 맞추고 있죠. 다만 이 자료가 행정사 사무소에서 나온 거니까요.
그렇죠. 아무래도 좀 긍정적인 면을 더 강조했겠죠.
맞습니다. 그 점을 저희가 염두에 두고 그 이면의 의미까지 같이 짚어보는 걸 목표로 하면 좋겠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그럼 바로 첫 번째 혜택부터 시작해 볼까요? 거주의 자유입니다.
네.
자료를 보면 이중국적을 따면 더 이상 F4 비자를 연장하거나 거소증을 갱신할 필요가 없어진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건 말 그대로 영구적으로 한국에 살 수 있는 권리가 생기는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게 그냥 아, 서류 처리하러 출입국 사무소 안 가도 돼서 편하다. 이런 수준 이상의 의미가 있는 거겠죠?
물론입니다. 그게 정말 핵심인데요. 신분의 본질이 바뀌는 거예요.
신분의 본질이요?
네. 임시 체류자에서 완전한 국민으로요. F4 비자나 거소증은 사실 당신은 여기에 조건부로 머물고 있습니다. 이런 꼬리표 같은 거거든요.
아, 듣고 보니 그렇네요.
법적 안정성 자체가 완전히 달라지는 거죠. 많은 분들이 이 부분에서 마음의 무게가 달라진다고 하세요. 언제든 떠나야 할지 모른다는 그런 불안감 대신에 아, 여기가 정말 내 땅이구나 하는 확고한 안정감을 갖게 되는 겁니다.
그 거소증이라는 게 한국 주민등록증이랑 비슷하긴 하지만 결국엔 나는 외국인이다. 이걸 계속 상기시켜주는 증표 같은 거였는데 그게 사라진다는 건 심리적으로도 정말 큰 차이겠군요.
맞아요.
근데 여기서 좀 궁금한 게요. 이 자료는 아무래도 좋은 점만 부각했을 텐데 혹시 이 거주의 자유를 얻으면서 반대로 우리가 좀 감수해야 하거나 불편해지는 점은 없을까요?
아주 날카로운 질문입니다. 물론 있죠.
아, 있군요.
네, 완전한 한국 국민이 된다는 건 한국의 법적인 테두리 안으로 완전히 들어온다는 뜻이기도 하거든요. 예를 들어서 전 세계에 있는 내 금융자산을 신고해야 하는 의무가 더 명확해질 수도 있고요.
아, 세금 문제 같은 거요?
네. 그리고 만약 미국과 한국의 상속법이나 증여법이 충돌하면 훨씬 복잡한 문제에 부딪힐 수도 있습니다. 뭐랄까, 자유에는 그만큼의 책임이 있다라는 셈이죠.
그렇군요.
하지만 자료에서 강조하는 것처럼 특히 은퇴 후에 양국을 오가면서 안정적인 노후를 보내려는 분들에게는 이런 책임보다는 법적 안정성이 주는 혜택이 훨씬 크다고 느끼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럼 안정적인 신분을 얻었으니 이제 경제활동을 좀 봐야겠네요. 두 번째 혜택이 바로 완전한 경제적 자유입니다.
네, 경제적 자유.
기존 F4 비자로는 단순 노무 같은 특정 분야에는 취업도 안 되고 공무원도 될 수 없었잖아요. 그런 보이지 않는 벽이 이제 완전히 허물어지는 거군요.
맞습니다. 자료를 보면 뭐 부동산 거래, 창업, 투자 이런 모든 경제활동의 족쇄가 풀리는 거죠.
족쇄가 풀린다.
네. 근데 이걸 조금 더 큰 그림에서 보면요. 이건 단순히 한 개인에게 자유를 주는 걸 넘어서는 의미가 있어요.
아, 더 큰 그림이라면요.
한국 경제가 해외 동포들의 자본과 경험을 어떻게 다시 끌어들이려고 하는지 그 큰 그림을 보여주는 대목이라는 거죠. 한 사람의 국적 회복이 사실은 국가 차원의 인재 유치 전략하고 맞닿아 있는 겁니다.
와, 그렇게도 볼 수 있겠네요. 그러니까 예전엔 F4 비자로는 사업 종료에도 한계가 있었는데 이제는 뭐 실리콘밸리에서 IT 기업을 운영하던 분이 한국에 와서 똑같이 창업을 할 수 있게 된다. 이런 얘기군요.
바로 그겁니다. 그 잠재력이 엄청난 거죠.
그런데 여기서도 또 질문이 생기네요. 경제적 자유를 얻는다는 건 반대로 경제적인 의무도 같이 온다는 뜻이잖아요. 특히 미국 시민권을 유지하는 이중국적자라면 양국에 세금을 내야 하는 그런 복잡한 문제가 생기지 않나요?
정확합니다. 그게 사실 이중국적을 생각할 때 가장 현실적으로 따져봐야 할 문제예요.
역시 세금이 문제군요.
네. 물론 한국이랑 미국은 조세 조약이 잘 되어 있어서 이중으로 과세되는 걸 막아주는 장치는 있습니다. 하지만 소득 종류나 거주기간에 따라서 어느 나라의 세금을 먼저 내야 하는지, 공제는 어떻게 받는지 이게 굉장히 복잡해져요.
아, 머리 아프네요.
그래서 이 경제적 자유라는 혜택을 제대로 누리려면 반드시 양국의 세법 전문가와 먼저 상담을 해야 합니다. 자료는 자유를 이야기하지만 그 자유를 누리기 위한 준비는 결국 각자의 몫인 셈이죠.
그렇군요. 자, 경제적 자유를 얻어서 한국에서 인생 2막을 시작한다고 해도 사실 나이가 들수록 가장 걱정되는 건 건강 문제 아니겠습니까?
맞아요. 제일 중요하죠.
이 자료가 세 번째로 짚어주는 혜택이 바로 그 지점이네요. 건강보험 및 장기요양보험 혜택입니다.
네, 국적을 회복하면 국민건강보험에 당연히 가입하게 되고 만 65세 이상이라면 노인장기요양보험 혜택까지 받을 수 있다는 내용이죠. 자료에서는 이걸 세계 최고 수준의 의료복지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바로 그 부분인데요. 세계 최고 수준, 이게 혹시 좀 과장된 표현은 아닐까요? 예를 들어 미국에서 수십 년간 좋은 직장 다니면서 아주 비싸고 좋은 사보험에 가입했던 분이랑 정말 경쟁력이 있다고 할 수 있을까요?
아, 아주 현실적인 질문이에요.
네.
단순하게 의료기술의 최고 수준만 놓고 보면 뭐 논란이 있을 수 있겠죠.
하지만 여기서 말하는 세계 최고 수준은 접근성과 비용 효율성, 이 두 가지 측면에서 봐야 합니다.
접근성과 비용 효율성.
네, 미국은 아무리 좋은 보험이 있어도 병원 예약 잡기가 하늘의 별 따기고 또 보험이 처리해주지 않는 예상 밖의 비용이 생길 수 있잖아요.
아, 맞아요. 소위 의료비 폭탄이라는 말도 있으니까요.
그렇죠. 반면에 한국 건강보험은 정말 저렴한 비용으로 언제든 전문의를 만날 수 있다는 엄청난 장점이 있는 거죠. 한번 상상해 보세요. 미국에 자녀들이 있고 한국에 혼자 들어와 계신 70대 어르신이 계시다고요. 갑자기 아프실 때 이 건강보험이랑 장기 요양보험 제도가 없다면 자녀들에게 정말 큰 부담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아, 그렇겠네요.
이건 단순히 돈을 아끼는 차원이 아니에요. 가족 전체의 심리적인 안정감을 지켜주는 안전망 역할을 하는 거죠. 자료에서 실감할 수 있다고 표현한 것처럼 이게 어쩌면 가장 피부에 와닿는 혜택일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건강이라는 가장 기본적인 안전망이 해결되니까 이제 삶의 질을 높이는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네 번째 혜택, 다양한 복지 서비스입니다. 기초연금, 교통비 지원, 복지관 프로그램 같은 것들을 예로 들고 있어요. 심지어 한국에 돌아오길 정말 잘했다는 재외동포의 소감까지 인용하면서요.
이 부분은 앞선 혜택들이 법적, 경제적인 권리에 대한 거였다면 이건 사회적 통합과 삶의 풍요로움에 대한 이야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회적 통합이요?
네. 그냥 세금 내고 병원 가는 국민을 넘어서 지역사회의 일원으로서 국가가 제공하는 다양한 프로그램에 참여하고 다른 사람들과 어울릴 수 있게 되는 거니까요.
아,
특히 오랜 이민 생활 때문에 한국 내의 어떤 사회적 기반이 좀 약한 분들에게는 이런 복지관 프로그램이나 동년배들과 교류할 기회가 외로움을 덜어주고 새로운 관계를 만드는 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뭐랄까, 생존을 넘어선 생활의 영역으로 들어가는 단계라고 할 수 있겠네요.
와, 생존은 넘어선 생활. 정말 멋진 표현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 다섯 번째 혜택이네요. 어쩌면 가장 상징적인 권리가 아닐까 싶은데요.
네.
바로 참정권입니다. 투표는 물론이고 지방선거나 국회의원 선거에 출마까지 할 수 있게 된다고 합니다.
맞습니다. 앞선 네 가지가 전부 나의 삶을 위한 실용적인 혜택이었다면 이 참정권은 내가 속한 공동체의 미래를 결정하는 과정에 직접 참여하는 권리죠.
정체성에 관한 문제군요.
그렇죠. 정체성과 소속감에 대한 부분입니다. 더 이상 손님이나 이방인이 아니라 이 사회의 주인 중 한 명으로서 내 목소리를 낼 수 있게 되는 거니까요. 이것이야말로 이중국적 취득이 단순한 편의 제공을 넘어서 한 개인을 국가의 완전한 구성원으로 인정하는 최종적인 절차다. 이걸 보여주는 상징적인 권리라고 생각합니다.
자, 지금까지 태산VISA 행정사사무소의 자료를 바탕으로 한국 이중국적의 5가지 핵심 혜택을 쭉 살펴봤습니다.
거주와 경제활동의 완전한 자유, 세계적 수준의 의료와 복지, 그리고 국민으로서의 참정권까지.
네.
이걸 다 종합해보면 F4 비자 신분하고는 정말 차원이 다른 말 그대로 완전한 한국인이 되는 과정이네요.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가 분석한 내용의 핵심은 그거죠. 조건부 체류라는 신분에서 벗어나서 모든 면에서 내국인과 동등한 완전한 국민이 된다는 것.
네.
물론 오늘 살펴본 자료가 행정사사무소에서 작성된 만큼 절차의 간편함이나 긍정적인 측면을 주로 보여주고 있다는 점은 다시 한번 기억해야 합니다.
그렇죠. 실제로는 세금 문제처럼 개인이 신중하게 검토해야 할 부분들이 분명히 있고요.
맞습니다. 권리에는 책임이 따르니까요.
네, 그 점을 잊지 말아야겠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청취자분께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드리고 싶습니다. 이 자료는 우리가 얻게 되는 것에 대해 아주 상세하게 설명해줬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우리는 거기에 더해서 우리가 져야 할 책임에 대해서도 같이 이야기 나눠봤고요. 그렇다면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스스로에게 이런 질문을 던져보면 어떨까요? 이 모든 권리와 책임을 가지고 진정한 한국인으로서 당신은 앞으로 어떤 역할을 하고 싶으신가요?
어.
단순히 혜택을 누리는 것을 넘어서 오랜 기간 해외에서 쌓아온 그 소중한 경험과 지혜를 이 공동체를 위해서 어떻게 사용하고 기여할 수 있을지 생각해보는 것. 그것이 국적 회복의 진정한 의미를 완성하는 마지막 퍼즐 조각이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